안녕하세요. 하은호 목사입니다. 여기는 이왕전원교회입니다. 제목은 안식일, 즉 일곱째 날 토요일이 왜 주일로 대체되었나입니다. 우리 기독교인은 안식일이 아닌 주일을 지켜 예배합니다. 십계명에서 안식일 준수는 네 번째 계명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성일로 지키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안식일을 지키는 교회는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밖에 없습니다. 모든 교회가 다 안식 후 첫날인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는 문제는 유대인에게 있어서 어떤 율법보다도 중요한 계명이었습니다. 광야 생활 중에서도 안식일에는 만나마저 내리지 않았고 안식일 전날에는 이틀분의 만나가 하늘에서 내렸습니다. 또한 안식일에는 일을 하지 못하게 되어 있어서 본인뿐만 아니라 집에 유하는 손님도 일을 못하게 했습니다. 물론 가축도 일을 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신자들이 안식일을 지켰다는 기록은 하나도 없고 주일에 모였다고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초대교회에서는 안식일 대신에 안식 후 첫날, 즉 주일을 모이는 날로 정하였으며 의미에 있어서도 안식일보다 주일이 더 중요한 날로 바뀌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안식일에 모이지 않고 모두 주일에 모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안식일을 지키는 동일한 개념으로 주일을 지켜야 되는가, 아니면 어느 부분은 이제는 안 지켜도 좋은가 하는 문제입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율법적 차원에서의 명령뿐만 아니라 훨씬 더 중요한 메시지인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라는 신앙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의 개념과 주일의 개념에서 공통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안식일이 하나님이 완벽하게 천지를 창조하셔서 더 이상 창조 사역이 필요 없으므로 안식하셨다는 의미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주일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속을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하셨기에 더 이상 구원을 위한 사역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나타내는 날입니다. 구약 사건은 실체이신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그림자이며 예표입니다. 안식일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성취되었습니다. 안식일이 주일로 바뀐 것은 콘스탄틴 황제가 기독교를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공인하면서 당시 로마의 태양 숭배일인 일요일을 주일로 정해서 예배 드리도록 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초대교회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안식 후 첫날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안식일이 주일로 자연스레 옮겨졌습니다. 콘스탄틴 황제는 이미 일반화된 주일 성일을 법제화시킨 것뿐입니다. 성경에는 초대교회부터 주일에 대한 개념이 있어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 후 첫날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처음 만난 날도 주일이었고 다시 만난 날도 주일이었습니다. 초대교회의 성도들도 주일에 떡을 떼기 위해 모였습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주일에 연보를 하도록 가르쳤습니다. 유배 중이었던 요한은 주일에 성령으로 감동되어 장래 일들에 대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초대교회 당시부터 주일에 공예배일로 지켜온 사실은 에이디 백십 년경 비두니아 지방 총독이 로마 황제에게 보낸 서신 보고서에서도 다음과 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크리스찬들은 보통 새벽에 모여 찬송을 부르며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경배합니다. 그들은 도둑질이나 강도질이나 간음을 피하여 죄를 멀리하기를 다짐하곤 합니다. 그들은 또 주일에 모여 성찬을 뗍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예수께서 부활한 날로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왜 바뀌었는가를 이해하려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초대교회가 예수님께서 부활한 안식 후 첫날을 주의 날이라 부르면서 이날에 모여 예배와 친교를 다졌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구속의 완성입니다. 사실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즉 기독교는 부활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이야말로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진리로서 우리의 신앙과 소망의 근거와 복음 전파의 핵심 내용이 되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로 십구 절 말씀 중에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그러므로 초대교회는 부활 사건을 통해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새롭게 재창조하셨음을 기념하기 위해 부활하신 날, 즉 안식 후 첫날, 그 주간의 첫날을 주님의 날로 부르면서 이날에 예배와 친교를 갖기 시작한 것입니다. 안식일에 예배를 드려왔던 유대인들의 전통을 과감히 깨뜨리고서 말입니다. 주일, Lord's Day, 주일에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부활신앙이 담겨져 있습니다. 즉 그들은 분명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증거하는 것은 물론 부활신앙에 대한 자신들의 신앙 고백을 분명히 하기 위해 주일을 지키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적으로 지키려는 주일 성수는 자기 과시나 공로주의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일을 경건하게 지키려는 노력까지 무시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또한 주일만 잘 지키고 나머지 날들은 대충 지내도 되는 것도 잘못된 모습이며 주일을 경시하는 자세도 모두 옳지 않습니다. 올바른 자세는 모든 날이 주의 날임을 인식하면서 주일을 경건히 지키려는 자세입니다.
주일 성수의 진정한 의미는 구약의 안식일 율법에 우리를 다시 얽매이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율법을 성취하신 예수의 구속에 참여하는 기쁨을 누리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주일날 함께 모여 예배와 교제와 영적 활동과 육체적 쉼을 누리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특권이자 의무인 것입니다. 아멘.